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전 일곱이입니다. 오늘 주말인데 잘 지내고 계시죠? 어, 편안한 쉼이 있는 그런 한 날 되기를 바라고요. 어, 일곱이네는 오늘 어, 이렇게 뉴엔의 진주를 합식한 아이를 아주 큰 대품이거든요. 그래서 한 판 모두를 갖다가 합식을 했어요. 저도 한번 이렇게 크게 한번 키워보자. 그죠? 어, 일곱인의 얼굴로 놔둬보자 하고 이렇게 심어 두었거든요. 요즘에 이렇게 물도 들어있고요. 음, 아주 아주 커요. 이렇게 한번 어, 이뻐지는 모습이 보이길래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아이가 뉴엔의 진주예요. 라일락도 많이 닮은 아이인데요. 음, 합식한 아이지만 그래도 얼굴이 많아서 어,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 색감이 아주 이쁘죠? 음, 날씨는 오늘 참 복잡한 날씨였던 것 같아요. <laughs> 어, 해가 떴다가 가렸다가 미세먼지도 많았다가 또 우박도 왔다가 바람도 많이 불었다가 하는 날씨예요. 그렇지만 우리의 마음은 이런 오늘 날씨처럼 요동하지 않고 평안함이 있는 그런 한 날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곱인에는요, 음, 요 아이를 시작을 해서 어, 포토에 있는 새로운 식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곱인에는 가격을 이제 공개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잠시 화면으로도 보여드리기도 하고 어, 알려드리거든요. 근데 혹시나 궁금하시면 영상 위에 전화번호 연락처 남겼으니까 연락주세요. 그러면 자세하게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보여드려요. 이 아이가, 이 아이가 뉴엔의 진주랍니다. 정말 이쁜 아이가 왔어요. 이 아이가요, 레티지아예요. 어, 레티지아 꽃도 이렇게 피어 있는데 또 다육이 꽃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음, 그런 분들이라면 이렇게 한 번쯤 봐도 될 것 같고요. 음, 이 아이가 어쩜 이렇게 레티지아가 이렇게 물이 들어 있을까요? 요즘에 제일 이쁠 때인 것 같아요. 기온차가 많이 나니 어, 이 아이들이 정말 내 세상이다, 내 시대를 만났구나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너무 이쁘게 물이 들어요. 정말 꽃송이가 모아서 있는 것 같으죠? 이 아이 가격은 만 오천 원이에요. 만 오천 원, 글씨가 좀 이상하긴 하지만 <laughs> 만 오천 원이고요. 음, 각각 다들 모양은 달라요. 그렇지만 너무 이뻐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레티지아 인사드렸어요. 이 아이도 레티지아예요. 레티지아 철화. 반질반질 윤이 나는 게 너무 이쁘네요. 레티지아 철화. 여기도 있어요. 모양이 다른 레티지아 철화이고요. 정말 어쩜 이렇게 이쁠까. 레티지아 철화예요. 가격이고요. 어, 일곱인에는 왜 가격을 다 얘기 안 하느냐라고 하는데 요즘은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자세히 보시면 제가 얘기를 안 하더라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 있거든요. 제 영상을 잘 봐주시면 다 알 수가 있어요. 요 아이는 레티지아 철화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그리고요, 음, 금 보여드릴게요. 아주 착한 금이에요. 이 아이가 루페스트리 금이거든요. 그런데 저, 보세요. 사이즈도 크고 밥이 참 많아요. 핑크빛으로 물드는 게 너무 이쁜 아이거든요. 그리고요, 여기도 있어요. 그런데 가격이 아, 좀 착하구나 해서 제가 보여드립니다. 루페스트리 금 만 사천 원이에요. 이제 몇 아이 안 남았어요. 저희 일곱인의 밴드에 올려드렸더니 벌써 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거든요. 음, 이렇게 혹시나 궁금하시면 제가 영상 위에 문자를 올려드리잖아요. 문자로 문의 주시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아이가 루페스트리 금, 그리고 이 아이는 살구미인이에요. 아주 이쁘죠? 살구미인 금이에요. 색감이 너무 이쁘고요. 이 아이는 적심이랍니다. 보세요. 핑크 이쁘죠? 가격은 칠천 원이고요. 음, 어떤 아이를 한번 보여드릴까? 이 아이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음, 살구미인은 이렇게 길쭉하게 나오거든요. 그런데 적심을 하지 않으면 얼굴이 한쪽으로 올라와요. 근데 이렇게 적심을 해서 긴 아이를 자르면 옆 가지가 해서 이렇게 한 두세 가지, 어떨 때는 네 가지씩 나와요. 그래서 적심을 하게 돼요. 이 꼬지도 다 잘 되는데 나중에는 금이 안 나오고 작은 살구미인 아닌 석연화 금, 석연화 미인 <laughs> 그런 아이가, 작은 아이가 나오더라고요. 예쁘죠? 이 아이가 살구미인이에요. 그리고요, 다른 아이 보여드릴게요. 어, 이 아이는 철화입니다. 어, 생화를 보여드릴까요? 이 아이가 누군지 아실까요? 이 아이는요, 미니 고사홍 철화예요. 조금 사이즈가 어, 한 이십 센티미터는 넘을 것 같은 그런 아이예요. 색감이 너무 이뻐요.
이 아이가 미니 고사홍 철화가 이렇게 왔어요. 어, 보시면 미니 고사홍 철화 가격이에요. 이렇게 왔고요. 아, 미니 고사홍 철화는 어, 다른 철화들은 많이 본 것 같은데요. 미니 고사홍 철화는 그닥 많이 본 것 같지가 않아요. 일곱이도 정말 색감이 너무 이쁘다는 거, 그리고 사이즈는 작지 않다라는 거 너무 이뻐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미니 고사홍 철화 잘 다듬어서 멋진 분이 하나 심어서 선보여야 될 것 같아요. 가격도 그닥 나쁘지 않는 것 같아요. 크기에 비해서, 이 아이에 비해서 너무 좋아요. 미니 고사홍 철화였어요. 어, 이 아이는 밀고민의 파랑새가 왔답니다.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조금 무거운 것 같아요. 음, 묵지 않는 아이도 있어요. 좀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그 아이는 좀 깔끔한데 이 아이는 농장에서 시간이 없다 보니 분갈이를 못하였고 아마 목대가 좀 있을 것 같은 그런 아이예요. 따글따글하니 이 아이가 이제 어, 핑크색으로 물이 들겠죠. 파랑새가 좀 귀해서 어, 어디서 좀 찾아볼까 했더니 이렇게 때마침 구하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가 파랑새 이렇게 인사드렸고요. 이 아이는 한 만 원이면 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보랏빛을 띠고 있는 큐빅 철화요. 큐빅 프로스티 철화, 큐빅 철화거든요. 이 아이도 작진 않아서 가격 대비 아주 좋은 그런 아이예요. 얼굴이 이제 보라보라하게 연보라빛으로 물이 들 것 같죠? 아마 핑크 보라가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물이 들 것 같은데 이 아이가 딱 두 아이만 저희 집으로 시집을 왔답니다. 그리고요, 이 아이는 어, 많은 분들이 이 아이를 좀 찾았던 것 같아요. 이 아이가 혁장이에요. 예전에 있던 혁장은 다 시집을 갔고 새로이 이렇게 들여온 혁장이랍니다. 그래서 벌써 또 시집갈 아이들도 있어요. 이 아이가 혁장.
물들면 아주 멋진 아이죠. 이 아이는 프릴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잎장이 아주 통통하고 넓답니다. 이 아이는 큐빅 철화. 이렇게 일곱이니 아이들 인사드렸어요. 어, 이 아이는 콜로라타 아이스라는 아이예요. 어, 콜로라타 아이스가요, 야생 콜로라타를 좀 많이 닮은 듯 해요. 일반 원종 콜로라타나 그냥 콜로라타는 도토리랑 약간 둥글면서 그런 모양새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요, 보시면 알겠지만 보세요. 야생 콜로라타를 많이 닮았죠. 그런데 제가 이 아이를 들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좀 어딘가 변이가 와 있는 것 같거든요. 좀 느끼시나요? 그쵸? 잎장 통통한데 또 뽀얀 분도 나고 이뻐요. 음, 이 아이가 콜로라타 아이스. 확실히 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변이가 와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제 눈에는 그렇게 보여서 음, 말씀을 드렸고요. 이 아이가 가격은 만 원 정도 하는 아이예요. 잎장이 조금 둥글고 넓적한 아이도 있고요. 조금 이렇게 뾰족한 아이도 있어요. 근데 색감이 참 맑고 이쁘네요. 이 아이가 콜로라타 아이스. 오, 저기 아가 보세요. 요거 아가도 나오고 있어요. 쏙 내밀고 있는데 아, 조만간 나올 것 같고요. 다른 아이도 보시면 저기에 저렇게 아가들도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가 콜로라타 아이스 인사드렸습니다. 어, 이 아이는 루페스트리가 아니에요. 어, 만지면은요 아주 부들부들하거든요. 이 아이는 미니 주수성이라는 아이예요. 좀 지렁이 같죠? 그런데 음, 송충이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여기 마른 부분들은 꺾어서 어, 땅에 묻어도 되고 살살살 떨어뜨리면 떨어지거든요. 이 아이가 예전에는 가격이 좀 있었던 아이예요. 그런데 지금은 이 아이 가격은 오천 원. 아주 저렴하고 착한 아이네요. 근데 네 아이가 남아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개마옥. 개마옥도 아주 착해서 음, 아가들도 많이 달아요. 그런데 보시면 가격이 보이죠?
어, 이제 일곱인데 밴드에도 올라가지만 밴드를 못 오신다라는 분도 계세요. 그러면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말씀드릴게요. 여기가 오팔리나, 오팔리나 조금 중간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만 오천 원 정도 해요. 음, 요것도 파랑새인데요. 음, 가격 보이시죠? 만 원이에요. 궁금하시면 연락 주세요. 택배로도 다 돼요. 택배도 되냐고 묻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이 아이는 택배 저희가 제주도까지도 간답니다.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아, 이 아이가 하월시아 금이에요. 예쁘죠? 통통하니 아주 작은 아이거든요. 음, 이 아이도 아마 밴드에는 올라갔을 건데 영상에는 아마 안 올라갔지 싶어서 혹시나 또 올라갔을 수도 있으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어, 옆에 있어서 너무 통통하니 이뻐서 이렇게 보여드려요. 이 아이가요. 하월시아 금, 아, 따로 이름이 있는데 그냥 통틀어서 하월시아라고 해요. 이 아이는 물을 좀 줘야 되죠. 그래야지 이렇게 통통한 그런 이쁜 맛이 있거든요. 그리고요, 음, 이 아이는 너무 강한 빛보다 지나가는 빛, 음, 걸, 그러니까 뭐 유리창을 넘어서 걸러서 오는 빛, 그런 빛도 아주 좋아하거든요. 이 아이가 하월시아 금 인사드렸고요. 어, 이 아이도 하월시아예요. 이 아이 이름은 코페리 백금이에요. 음, 코페리 백금. 아주 조금 넉넉한 화분에 심어놓으면 아가들 많이 달 것 같거든요. 하월시아는 잎장 끝에 보면 이렇게 문양이 있잖아요. 이 아이를 보는 거래요. 이거 전문으로 키우시는 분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정말 그런데 이 보세요. 이렇게 보이죠? 이런 그림들이 보이는데 이 그림들이 보려면은 물을 좀 주어서 통통할 때 이쁘게 보이거든요. 근데 저도 보니까 물을 안 주다 보니까 이게 쭈그러들어서 이 모습을 볼 수가 없었어요. 또, 음, 이 아이도 코페리 백금 이렇게 인사드렸고요. 음, 이 아이는 웅동자 금이에요. 조금 사이즈가 있는 아이인데요. 어, 이 아이는 아, 택배로는 조금 불가할 것 같아요. 그냥 구경하세요. 손톱 좀 보세요. 이렇게 멋지고 귀여운 손톱이에요. 이 아이가 웅동자 금, 웅동자 자체도 물들면 이렇게 멋지게 들거든요. 그런데 금이라서 더 이쁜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이 아이가 웅동자 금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릴리패드 중간 아이가 왔어요. 딱 두 아이 왔거든요. 가격은 한 이만 오천 원이면 해요. 음, 그리고 다른 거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 이 아이는 우리 둘째가 다육이 정원을 만들어 놨거든요. 음, 여기저기 집들도 있어요. 그러죠. 그런데 다육이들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요. 정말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다육이, 염자에서부터 홍옥, 음, 까라솔, 이렇게 멋들어지게 장식을 하고 있어요. 세상에 다육이에서 나오는 그런 좋은 그런 에너지가 이, 이곳에서 사는 사람들의 그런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어요. 음, 여기 작은 인형도 있었는데 어, 여기 있어요. 기도하는 그런 인형. 멋진 다육이 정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아프리카 라즈베리 아이스. 색감 참 맑죠? 이 아이가 새로이 이 아이들을 음, 입양해 왔거든요. 이 아이는 음, 보시면 예, 가격이 저번보다 조금 내렸어요. 이만 사천 원에서 이만 원이요. 색감이 참 이쁘고요. 어, 화엽 정리를 하다 보면 이 아이가 떨어지기도 하거든요. 그럴 때는 어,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옆에다가 잘 심어주세요. 그러면 그 아이가 뿌리 내리면서 또 다른 자구들을 달거든요. 이게 군생이 이쁘긴 한데 좀 그런 것 같아요. 잘 떨어진다는 거. 이쁜 아이 이렇게 라즈베리 아이스 인사드리고요. 또 하나 귀한 아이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한답니다. 창인데요. 보세요. 잎장이 통통하니 이뻐요. 이 아이는 딱 하나 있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이름이 조나단. 조나단이래요. 이 아이가. 음, 이 아이 참 멋진 아이라고 해서 우리 이 아이를 하나 데리고 와봤어요. 한번 구경하시라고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는 조나단, 이 아이는 라즈베리 아이스. 제 목소리가 피곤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음, 손님이 있고 이러다 보면 소리를 크게 못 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조근조근 조용하게 말씀드려요. 저 하나도 안 피곤하거든요. <laughs> 이렇게 조나단하고 아프리카 라즈베리 아이스 인사드렸습니다. 정말 정말 가냘픈 아이죠. 이 아이는. 보세요. 이 아이가요. 이 아이는 아마 심어두고 화분에 심었을 때는 어느 한 자리에 정말 손 닿지 않는 그런 한 자리에 가만히 놔두고 키워야 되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요. 보세요. 금인데요. 음, 어떤 금일까요? 이 아이 이름이 뭘까요? 이름은요, 베라하긴스 금이에요. 조금 작은 아이는 아니고 조금 큰데 가격, 가격은 음, 조금 착하다 보시면 돼요. 어, 요번에 가지고 온 아이들이 조금 이쁘게 착하게 왔어요. 이 아이가 라즈베리가 아니고 베라하긴스 금. <laughs> 이게 요즘은요, 이 아이 이름도 저희가 우리 애들을 부를 때, 큰애 부르려고 했을 때 둘째, 셋째까지 다 이름이 나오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다육이를 부를 때 얘를 부-, 베라하긴스를 불러야 되는데 다른 아이들 이름이 막 나와요. 이해해 주시고요. 음, 이 아이는 어, 심어서 한 곳에 가만히 놔두세요. 잎장이 좀 잘 떨어지는 아이거든요. 풍성하게 심으면 이쁘죠. 좀 늘어지게 심어 놓은 걸 봤는데 너무 멋지더라고요. 그래서 음, 이 아이를 이렇게 품어왔는데요. 가격은 예전엔 요 정도면 만 팔천 원, 이만 원 했었거든요. 지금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이에요. 이렇게 일곱이네 새롭게 온 아이들을 소개시켜드립니다. 베라하겐스 금이었어요. 이 아이는 페스티벌이에요. 얼굴이 세 아이 정도 있기도 한데 페스티벌 음, 가격이 참 많이 착해졌죠. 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오, 이 아이는 한 칠천 원 정도 하는 아이랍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진주 목걸이. 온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이렇게 파래요.
그리고 잎장이 되게 동글동글해요. 저희는 보니까 두 가지라고 하, 많이들 하시는데 어, 이렇게 둥근 아이도 조금 있다 보면 이 아이들이 길게 쭉 나올 때는 잎이 길쭉해지는 것 같았어요. 이 아이도 보시면 그쵸? 요 안에 있는 아이는 이렇게 동글동글한데 이 아이가 자라나니까 길게 쭉 나오다 보니 이렇게 길쭉해져요. 그러므로 똑같다. <laughs> 둥근 아이가 하고 별개가 아니라 다 같은 아이인가 봐요. 커 나가면서 잎장이 길쭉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가 진주 목걸이 음, 바이솔이에요. 요즘 바이솔이 또 엄청 한참 잎볼 때라서 이 아이는 바이솔이 좀 큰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가격은 이렇게 되고요. 이 아이는 좀 다른 바이솔이에요. 이렇게 밖에다가 노숙을 하니까 참 얘들이 이뻐지는 것 같아요. 레티지아 너무 이쁘죠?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 거미바이줄도 어제 왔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왕거미 바이솔이래요. 왕거미 크고 작고 표시가 팍 나죠. 이렇게 거미바이솔을 소개시켜 드리고요. 요즘에 아이들이 한창 나와요. 이런 아가들 뚝뚝 따서 심어 놓으니까 또 잘 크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노숙할 수 있는 알붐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늘어뜨리게 가득 심으니까 참 멋진 아이였어요. 오늘도 일곱이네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두루두루 평안하시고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부족하지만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저 또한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